밖에서 안으로, 밖에서 안으로, 밖에서 밖에서 안으로, 밖에서 안으로.
Disciples, what? Disciples, stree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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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sciples.
아저씨, 밖에서 안으로, 밖에서.
Let's go. Word to mama, any line of piranhas can bring any drama, anytime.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밤길이 정말 무섭잖아요.
The city's mine, it's like love undying, money's my bitch and thugs mansion, thugs dancing around in fly shit, panoramas, Pradas, Egyptian camelback riders, pyramid architects, Perion bottles, money, drip, want me to come get me, hit me, don't miss me, miss me, land floating around like a frisbee, Italian Don from Sicily, kiss me, this ain't fifty, this ain't Jigga, this ain't Diddy, this ain't pretty, pain, power, pussy and pistols, lyrically no one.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호신술을 연마해왔어요. 제가 일주일 전에 털보 사도님한테 호신술을 배웠는데요. 오, 저는 오 분이 걸렸어요. 근데 저는 여러분한테 삼 분에 알려드릴 거예요. 삼 분. 삼 분 안에 여러분들에게 연마를 해드릴 거예요. 당신들은 유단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가시죠. 사장님, 저희 일반인들도 같이 배울 수 있는 호신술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언제 어느 때 어떤 상황이든 간에 실제 활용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일단 쉽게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쉽게 기억이 나서 활용이 돼야지만 됩니다. 오늘 아예 한 오 분 정도에 간단하게 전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분 정도요?
예, 밖에서 안으로 돌려라. 이 한 가지 단어로다가 여러분께 그 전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내가 손목을 잡았어요. 그럼 반대손으로다가 이걸 잡고요. 자, 밖에서 안으로 한번 돌려보세요. 그렇죠. 응? 이렇게 잡으면 반대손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반대손으로 잡고 밖에서 안으로. 자, 아우 잘하시네요. 어?
오, 잘해요?
예. 그럼 내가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멱살을 잡았어요. 이럴 때 역시 주가 멱살이지만은 아까 했던 방법대로다가 손목을 한번 잡아보고 이것은 개의치 말라 이거죠. 돌려보고. 자, 됐죠? 자, 이번에는 내가 아무 말 없이 양쪽 어깨를 잡았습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잡고, 그렇죠. 반대로다가 손목을 잡고 머리를 잡아보고. 어우, 너무 잘하는데요? 네? 자, 이렇게 알아도, 그러면 결국은 오 분 아니라 일 분도 안 걸렸네요. 일 분 내로다가 지금 내가 어디를 잡든 간에, 그렇죠.
네.
어. 재밌어요?
예.
너무 쉽지 않아요? 어?
되게 쉬운.
그러니까 이것을 언제 어느 때든 간에 상대방이 잡으면 잡히는 순간에 일단은 반대손이 가서, 그렇죠. 실질적으로다가 안에서 바깥으로다가 돌리는 방법도 물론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방법을 서툴게 잘못 쓰면은 내가 상대방한테 껴안긴다든지, 예? 또는 내가 상대방한테 우물쭈물쭈물거리면 저 손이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와서 공격을 당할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밖에서 안으로 돌림으로 인해서 저 손이 있으되 쓸모가 없는 손이 되고 나는 상대방을 안전하게 제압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예? 그러면 실질적으로다가 내가 갑자기 한, 한 군데 잡아보겠습니다.
아유, 이 정도면은 그 초단 정도의 실력이 충분합니다.
충분해요.
어? 예.
아.
밖에서 안으로 돌려라. 뒤에서 잡았을 때 이제 한두 가지 이제 해볼게요. 뒤에서 이렇게 잡았을 때 아저씨 왜 그러세요? 아, 왼손으로 잡았구나. 그러면 왼쪽으로 돌으라는 얘기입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를 잡았다. 어? 아저씨 왜 그러세요? 아, 왼손으로 잡았구나. 마찬가지. 뒤로 돌면서 치고 돌면서 치면 된다는 거죠. 결국은 잡은 쪽으로다가 돌아주면 된다는 원리입니다. 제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왼쪽에서 잡았습니다.
아저씨 왜 이러세요?
아, 아. 아! 네, 잘했습니다. 다음은 오른쪽으로 보는데,
아저씨.
어. 결국은 아저씨라는 것은 뒤에서 어느 쪽으로 잡아 있는 것을 갖다 확인, 확인하기 위한 거였죠.
네.
그럼 양쪽으로 잡았을 때는 결국 어느 쪽을 돌아봐도 되지 않은 아주 쉬운 거죠. 어느 쪽으로 돌아도 상관없으니까 편, 마음 편하게 아무 쪽으로나 돌고 싶은 대로 돌으면 딱 잡으면.
에이! 오 분 안에 유단자가 됐다는 그런.
그러니까 유단자가 된 것은 아니지만 그 유단자가 갖고 있는 마인드 실력만큼을 실제 순간적으로다가 체험을 하게 된 것이죠.
네.
제가 만약 단종을 준다면 이 단 정도의 실력을 갖다 인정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거 진짜 일반인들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저씨. 아저씨. 한 방에 나와요. 안에서 밖으로. 안에서 밖으로 돌려라.
밖으로 안 해요.
아, 아니, 아니, 아니.
밖에서
밖에서 안으로 돌려라. 그거만 하시면 돼요. 밖에서 안으로. 아셨죠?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아저씨. 이렇게.
박 피디님, 그 주니 씨 제대로 한번 잡아보죠.
예.
그 배웠나?
아, 아까 배운 대로?
네. 오케이.
난 불안한데 근데?
에?
너? 이거 배우고 와서도 내가 잡은 것도 못 풀었잖아.
오늘은 돼요. 오늘은 돼요. 오늘은 돼요. 밖에서 안으로. 아셨죠? 아프죠? 아프죠? 저를 이렇게 하셔야죠. 네, 여기서 꺾으셔야죠. 연마가 안 되는데.
꿈에서 봤는지 전생의 연인지 익숙한 네 모습.